여기가 키워드가 되게 좋더라고요. 경쟁자들은 적은데 수요는 많이 있는 그런 카테고리였어요. 한번 해보시고 성과가 나면 연락 주십시오. 어, 음. 그리고 오늘 이제 재밌는 거 한다라고 했는데 뭐 한다라고 했냐면 즉석으로 좀 대표님들과 쇼핑몰 하나를 기획해보는 거 하면은 재밌을 것 같더라고요. 그거를 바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뭐냐면 이렇게만 하면 되겠는데 쇼핑몰 직접 만들어버리기. 지금부터 이제 쇼핑몰 하나를 만들 건데 대표님들과 만들 거예요. 물론 제가 준비해온 게 있긴 해요. 있긴 한데 대표님들의 아이디어를 섞어서 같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라방을 보고 계신 대표님들 중에서도 어? 저거 괜찮은데? 하면은 한번 해보시고 성과가 나면은 연락 주십시오. 일단 저는 현재 이제 남성 의류 쇼핑몰을 운영하고 있어요. 그런데 가끔씩 이런 쇼핑몰을 하면은 참 잘 될 것 같은데 왜 안 하시지? 아, 요런 카테고리가 있긴 해요. 요거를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씩 한번 해볼게요. 일단 첫 번째는 카테고리를 선정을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들께서도 마찬가지예요. 이 카테고리를 선정하실 때는 물론 내 생각도 들어가야 되겠지만은 그냥 백 퍼센트 내 생각으로만 하면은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그냥 상상의 나래에서 끝이 나버려요. 그게 이제 시장에 먹히는지 안 먹히는지 확률이 너무 낮게 된다는 거죠. 저는 이제 키워드를 계속 찾아보고 있으니까 찾아보니까 어떤 키워드가 좀 좋았냐면은 패션 잡화에 여성 가방, 여기 뭐 크로스백도 있고 땡땡백도 있고 엄청나게 많이 있거든요. 여기가 키워드가 되게 좋더라고요. 키워드가 좋다라는 거의 기준은 뭐냐면 경쟁자들은 적은데 수요는 많이 있는 그런 카테고리였어요. 요거를 한번 제가 대표님들과 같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들 중에서는 괜찮은 카테고리가 있었나요? 패션 의류, 남성 의류 정장 세트. 오, 괜찮네요. 그러면은 슬랙스라든지 셔츠라든지 넥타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팔아보는 브랜딩으로 가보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카테고리는 요렇게 한번 선정을 해봤어요. 카테고리가 정해지고 나면은 어떤 거를 추가적으로 정해야 되냐면 타겟이랑 브랜딩을 좀 정해야 돼요. 그냥 요거를 한 번에 합쳐서 대문 문구라고 좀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서 이런 질문을 주실 수가 있어요. 여자들이 가방을 스마트 스토어에서 사나요? 보세 가방을 사나요? 라고 질문을 주실 수가 있는데 제가 찾아보니까 실제로 그런 사람들이 있었어요. 가방 중에서도 소품 같은 작고 귀여운 가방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더라는 거예요. 찾아보니까. 지금 대표님들 이 방식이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 제가 그냥 상상의 나래를 펼쳐가지고 작고 귀여운 가방을 소싱을 해야 되겠다가 아니라 해당 카테고리를 찾아보고 상품들을 보고 등등등을 보다 보니까 가방 카테고리 내에서 특히나 작고 귀여운 가방을 좋아하는 여성분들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런 여성분들을 타겟으로 설정하고 대문 문구도 어떤 식으로 작성을 하면 좋냐 하면은 뭐 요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작고 귀여운 가방 모음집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 카테고리에서 확실하게 타겟을 명확하게 해가지고 한번 가볼 수가 있겠다는 거죠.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이 흐름을 잘 보시고 내가 쇼핑몰을 기획할 때도 이런 방식으로 가야 성공 확률이 높다라고 지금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카테고리랑 타겟 브랜딩을 정했다면은 세 번째로는 우리가 어떤 거를 좀 해봐야 되냐면 본격적으로 이제 쇼핑몰 운영을 해볼 건데 제일 처음에 아이템을 선정을 해야 되잖아요. 소싱을 해야 되겠는데 첫 상품으로 어떤 게 좋을까, 이거를 이제 생각을 해봐야 돼요. 왜냐면 이제 첫 상품을 올려야 판매가 일어나니까. 저는 이제 키워드를 보니까 나일론 백팩, 복조리백 등등등의 키워드가 있는 거였죠. 이 키워드들 중에서도 내 브랜딩에 맞게 상품을 들고 오는 게 핵심이니까 어떻게 들고 와야 되겠어요? 우리 지금 컨셉이 뭐예요? 작고 귀여운 가방을 모음하는 컨셉이잖아요. 그러면 복조리백 중에서도, 물론 복조리백은 다 사이즈가 작게 나오겠지만 그 중에서도 좀 더 작고 아기자기한 느낌이 있는 상품을 들고 와야 우리 타겟을 확실하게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 소싱에서 가방 쪽을 저는 추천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이미 눈치가 빠른 분들은 다 눈치채셨겠지만은 동대문에 있는 가방은 거의 다 중국 제품이에요. 그리고 중국 제품의 가격과 동대문의 가격이 차이가 많이 나요. 똑같은 제품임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내가 처음에는 물론 동대문 상품으로 시작은 해야 되겠지만은 이후에 중국 사입을 공부해서 중국에서 제품을 들여올 수 있다면은 마진율이 엄청나게 높아진다는 거죠. 중국 사입을 잘할 수가 있는 카테고리다. 그러고 나서 이제 제품 들고 와서 이제 뭐 해야 되냐면 촬영해야 되는데, 가방이 또 촬영이 쉬워요. 옷은요 사이즈 테스트 해야 되고요. 그리고 내가 촬영해서 목잘로 한다 하더라도 구도를 맞춰야 되고 되게 고려해야 될 게 많아요. 그런데 가방과 같은 소품들은요 촬영하기가 너무 편합니다. 집에서 촬영을 해도 되고요. 자연광만 들어오는 공간이 있으면 그 공간을 작게 해가지고 세팅해서 촬영을 해도 된다는 게 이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부업을 한다라고 하면은 이런 걸로 해봐도 좋겠죠. 그리고 저는 이거 준비하면서 떠오른 아이디어가 있었는데 그게 뭐였냐면, 인플루언서들 말고요, 우리가 인스타그램 잘 보면은 셀카를 많이 올리시는 여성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런 여성분들한테 가서, 또는 귀엽고 아기자기한 제품을 좋아할 것 같은 마스크를 가진 여성분들에게 접근을 해서 제품을 협찬해주고 셀카 한 장씩 받는 거 괜찮거든요. 그거 그렇게 어렵지 않거든요. 그렇게 해서 제품당 한 다섯 개 정도 사진을 받아서 상세 페이지에 상단에다가 올려놓는다면은 확실히 브랜딩을 좀 더 확고히 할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촬영을 한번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정리하면은 집 한 구석을 세팅해서 촬영 and 제품 피팅컷을 촬영을 해야 되잖아요. 그럼 그런 피팅컷은 에스엔에스에서 협찬 대신에 조건이 팔로워가 한 오백에서 천 명 되는 일반인 분들 대상으로 해서 셀카를 받는 거예요. 그 가방하고 얼굴이 같이 나오게 하거나 아니면은 전신컷을 받아가지고 다섯 컷 정도, 그런 식으로 해서 상세 페이지 상단에다가 배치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럼 그렇게 촬영이 끝났어요. 그러면 이제 뭐 해야 돼요? 상세 페이지 만들 건데 가방 쪽도 똑같아요. 배운 대로 가시면 됩니다. 이성과 감성이 조화롭게 섞인 상세 페이지로 가는데, 감성적인 포인트를 강조할 때는 얼굴이 여러 명 나와 있는 그 포인트를 상단에다가 배치를 하는 거예요. 제가 가방 상세 페이지 다 봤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는 분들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일반인 여성분들이 셀카를 찍는다거나 전신컷으로 해서 얼굴이 보이도록 그 가방을 착용하고 전체적인 코디가 나오는 사진들을 한 다섯 개에서 일곱 개 배치를 하고, 거기 밑에 그 제품의 장점들이나 비교 제품 확보하기 등등등을 해서 이제 쭉쭉 하는 거죠. 자, 우리 지금 일반인 여성분들을 협찬해서 사진을 받는다라고 했잖아요. 그것도 감정 건드리기의 일종이에요. 공감대 또는 내가 저렇게 착용하면 이런 느낌이 들겠다, 그 가-, 감정이거든요. 그렇게 해서 감정을 건드리는 방식이라는 거예요. 감정 건드리기가 무조건 뭐 수치심을 유발해야 되고 막 무조건 웃겨야 되고 그런 게 아니에요. 감정만 건드릴 수 있으면 된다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이제 이게 핵심이에요. 이제 상세 페이지 만들고 나면은 이제 우리가 광고 and 마케팅을 해야 되는데, 광고나 마케팅을 일단은 지에프에이나 파워링크나 쇼핑 검색 광고 일단 그거는 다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데, 나 그런 건 잘 모르겠어, 그냥 아무것도 모르겠어 하는 분들은 숏폼 만들면 돼요.
이 숏폼 만드는 거 구천구백 원이라고 했잖아요. 내가 기획을 해서 거기다가 의뢰를 하는 거예요. 대신에 이제 의뢰를 할 때 촬영이 쉽잖아요. 가방은 주위에 여사친이나 아니면 여자친구 있다면은 여자친구한테 그 가방을 매개해서 그냥 걸어 다니는 거를 동영상을 이렇게 짧게 짧게 쳐가지고 여러 개 편집해가지고 숏폼으로 만드는 거죠. 근데 이런 쇼핑몰은 핵심이 사진을 좀 잘 찍어야 돼요. 감성적으로. Tone and manner라고 하잖아요. 그죠? 딱 인스타그램 피드에 딱 들어갔을 때 여기 보자마자 어? 귀엽고 작고 아기자기하다 이런 느낌이 들게만 한다면은 대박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광고 마케팅은 그냥 숏폼을 만들면 게임 끝난다. 그리고 숏폼 만드는 것도 다른 제품에 비해서 훨씬 더 간단하다. 왜? 소품이고 가방이기 때문에. 옷을 촬영하려면 얼굴이 나오거나 얼굴이 안 나오게 하려면 막 목을 들고 이렇게 구도를 맞춰야 되는데 그것보다 훨씬 더 편하거든요. 가방을 하는 게 해보시면 알아요. 그리고 이제 배송 주문이 막 들어왔어요 하면은 배송을 보내는데 이 배송은 동대문 대리발송으로 진행을 하면 되는데 이것도 너무 좋은 게 옷은요 에스케유라고 하죠. 에스케유가 너무 많아요. 뭐 삼 컬러 오 사이즈만 돼도 열다섯 개의 품목이잖아요. 근데 가방은요 일단 사이즈가 없어요. 그리고 컬러도 뭐 한 두세 개밖에 없어요. 그러면은 에스케유가 많아야 뭐 다섯 개 또는 두세 개가 평균적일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것도 좀 넉넉하게 사입을 해놨다가 당일 출고로 쭉쭉쭉 빼준다면은 훨씬 더 빠르게 성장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보면은 카테고리 선정부터 타겟 브랜딩, 소싱, 촬영, 상세 페이지, 광고 마케팅 요렇게 진행하는 과정을 한번 잘 봐두시고 요거를 내가 아직 쇼핑몰을 기획하는 단계에 있다면 요런 식으로 기획을 하시면은 훨씬 더 성공 확률을 높일 수가 있는 겁니다. 요것들을 좀 더 구체적으로 알려주는 게 아카데미예요. 그래서 마무리는 뭐냐면 대표님들이 쇼핑몰 기획을 하실 때 나 섹시 러블리로 갈 거야, 데일리한 옷 팔 거야, 남친룩 팔 거야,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 타겟을 확실하게 정하고 거기에 컨셉을 맞추고 광고 마케팅도 이런 식으로 할 거야, 촬영은 이런 식으로 할 거야, 어, 이런 것들이 쇼핑몰 오픈하기 전에 체계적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야 성공할 확률이 높다는 겁니다.